나이가 들수록 어깨와 팔이 왜소해지고 등이 구부정해집니다. 옷을 입어도 핏이 제대로 살지가 않죠. 그리고 초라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혹시 나아가서 목이나 어깨, 관절에 통증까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상체 근력 운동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오 분 상체 운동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트레이너 일을 해온 입장에서 보면 상체는 하체보다 운동 자세를 지도하기 훨씬 더 어렵습니다. 자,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체는 서고 걷고 달리며 자연스럽게 발달되지만 상체는 평소에 크게 움직일 일이 별로 없습니다. 반면에 손으로는 섬세한 동작을 많이 합니다. 따라서 등이나 어깨, 가슴과 같은 큰 근육들은 평소에 쓰지 않기 때문에 약해지기 쉽고 나아가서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면 부상의 위험도 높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상체 근력 운동을 지도할 때 부하는 낮추고 움직임의 정확도를 높이는 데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근력 운동이라는 것이 결국 외부 저항을 활용해 근육에 과부하를 주는 행위인데, 자세가 조금만 어긋나도 어깨, 팔꿈치, 손목 이런 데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상체 운동을 할 때는 운동 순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등 근육을 운동해야 됩니다. 자, 등을 제대로 운동하면 척추가 바로 서고 견갑골이 뒤로 모이며 어깨가 뒤쪽으로 펴져서 이상적인 자세에 가까워집니다. 이후에 머리 위로 팔을 뻗거나 아니면 팔을 몸 앞으로 뻗는 어깨나 가슴 운동을 하면 팔과 손목 그리고 어깨, 가슴까지 탄탄하게 안전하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 노하우를 살려 집에서도 운동도구 없이 따라할 수 있는 상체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체 운동은 무게보다는 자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초보자라면 무거운 무게 없이 상체의 자세와 움직임을 개선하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 오늘 운동이 바로 그런 운동입니다. 자, 만약 그리고 오늘 운동 좀 어려우시면 상체 근력 운동 일 탄도 있으니까 그 영상 먼저 따라하고 오늘 영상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운동 시작해 보시죠. 자, 오늘 오 분 상체 운동 이 탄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숄더 박스라는 어깨 운동이에요. 팔꿈치를 자, 구부려서 벌리고 돌리고 머리로 뻗고. 동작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움직임을 사십오 초 동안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어깨가 굉장히 자유롭게 가동 범위가 큰 관절이지만 사실 어깨 대부분의 사람들의 관절 축이 이렇게 조금 어긋나 있기 때문에 막 그냥 휘돌리거나 아니면 어깨가 이렇게 관절 축에서 어긋난 상태에서 무거운 걸 들면 어깨 망가지기도 쉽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어깨랑 목 사이가 길어지게끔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세 가지 움직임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 어깨가 원래 있어야 하는 제자리를 찾아가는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어깨 운동. 자, 두 번째 운동은 엎드려서 알파벳 A, T, Y자를 만드는 등 쪽 운동입니다. 자, 배를 대고 엎드려서 이마는 바닥에 붙이고 자, 알파벳 A 그리고 T, Y. 자, 이렇게 동작을 제대로 하시면 이게 중간 등하고 아래쪽 등에 꽉 조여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사람들이 위쪽에 있는 승모근이 많이 이렇게 굳어져 있고 아래쪽에 있는 등과 중간 쪽 등은 약한 경향이 많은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좋은 등 운동입니다. 그래서 동작하실 때 어깨 풀리지 않게 어깨를 아래쪽으로 내려놓고 이렇게 팔 모양을 쭉쭉 뻗어서 동작을 하시면 아주 좋아요. 자, 다음 운동은 crab posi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앉아서 어깨를 펴고 버텨주는 동작이에요. 자, 가장 핵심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비틀어주는 힘이 어깨까지 전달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려서 한 오 초 정도 버티고 다시 내려주는 거예요. 어깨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말리지 않게 가슴을 열고, 자, 어깨를 최대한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버텨주면 이게 또 어깨 아래쪽에서 잡아주는 이게 아래쪽 등, 또 어깨 안정화 근육들을 굉장히 활성화시켜주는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이렇게 동작을 따라해 보시면 꽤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자세를 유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음 운동은 이제 팔을 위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뻗어주는 어깨랑 등 운동인데 약간 힌지 상태, 엉덩이를 뒤로 빼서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위로 뻗어지는 팔은 어깨가 운동이 되고 아래쪽으로 뻗어지는 팔은 또 등이 운동이 됩니다. 자, 상체를 좀 앞쪽으로 많이 기울여질수록 좀 더 운동 효과가 많아져요. 그래서 쭉쭉. 처음에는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천천히 움직이면서 내가 어느 근육을 쓰는지 먼저 몸으로 좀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아, 이거다 하고 느낌이 좀 왔으면 그때 좀 팔을 빨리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체 운동은 공통적으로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운동 팔굽혀펴기예요. 무릎 대고. 아, 많은 분들이 팔굽혀펴기를 기본적인 운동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좀 난이도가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깨 내리고 밀어낼 때 손 바깥쪽에 힘을 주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상체 근력이 나는 좀 부족해서 그렇게 깊게 내려가기가 어렵다, 절반만 하셔도 됩니다. 절반만 하셔도 돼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거나 목이 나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동작을 통제해 주시면 올바른 근육, 가슴이나 어깨, 그리고 팔 근육에 근육이 붙으면서 점진적으로 자세도 좋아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상체 기능성 운동, 근력 운동 다섯 가지 해봤습니다. 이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상체는 하체보다 훨씬 더 뭐 부하보다는 자세나 움직임에 초점을 많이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집에서 홈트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런 무거운 근력 덤벨 가지고 운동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기능적인 동작으로 관절의 기능을 깨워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